우리나라의 높은 치킨 소비량에 비해 치킨뼈 처리 과정에 대한 번거로움과 분리수거의 문제점을 인식하고 치킨뼈 처리 과정을 친환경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치킨 Trash Easy 치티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치티는 생분해 비닐과 스티커가 결합된 형태로 박스에 부착해서 사용하는 형태이고요. 치킨뼈 쓰레기 처리를 더 편리하게 해주는 기능을 갖고 있고, 배달안심 스티커의 역할과 큐알코드를 활용해서 쿠폰 적립의 역할을 수행하는 제품입니다.
기존의 치킨뼈를 처리하는 방식은 보통 음식물 쓰레기로 잘못 배출하거나 다른 비닐을 사용해서 일반 쓰레기로 배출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저희 치티는 친환경 생분해 비닐을 사용하기 때문에 분리수거가 간편하고 기존에 사용되던 비닐의 배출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매립 시 빠른 분해를 통해서 환경오염을 줄일 수 있습니다.